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소화와 흡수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영양소의 흡수와 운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본격적으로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소화 흡수에 관련돼서 배웠던 일, 이 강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소화기계에 대해서 먼저 배웠죠. 소화기계는 구강에서부터 시작해서 인두나 식도, 위, 소장, 대장 및 직장을 거쳐 항문까지 총 칠에서 팔 미터에 이르는 튜브 형태의 탄력성 있는 근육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우리가 소화기계이다. 아, 이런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소화관의 운동과 관련 호르몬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소화관의 운동은 연동 운동과 분절 운동으로 나누어진다라고 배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화관의 운동과 관련 호르몬에 대해서는 가스트린, 세크레틴, 콜레시스토키닌 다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소화 과정은요, 소화는 저장 및 소화관의 물리적 운동에 의한 기계적 소화와 소화효소에 의한 화학적 소화로 나누어진다라고 배웠고, 소화 과정에 따라서 구강에서의 소화를 어, 배웠습니다. 타액의 분비는 타액선으로부터 하루 일 점 오 리터 정도가 분비되는 음식물을 적심으로써 삼키기 쉬운 부드러운 상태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배웠습니다. 두 번째로는 위에서의 소화인데요. 위는 세 개의 단단한 근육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조임 근육을 따라서 위는 분절 운동을 하는 대표적인 기관이다 라고 배웠습니다. 아울러서 음식이 위에 머무는 시간에 관련된 영상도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위에서의 소화는 하루에 이에서 이 점 오 리터의 위산이 분비되는데요. 이것은 펩시노젠이나 뮤신, 수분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음식물의 위내 체류 시간은 어떤 것을 먹었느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약 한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로 당질이 위를 가장 빨리 비우고 다음이 단백질, 지방 순으로 위를 비운다라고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소장에서의 소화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소장의 길이는 육에서 칠 미터로서 위와 연결된 상단부에서부터 시작해서 크게 십이지장, 공장, 회장 세 부분으로 구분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십이지장과 공장에서는 대부분의 소화와 흡수가 이루어지고 회장에서는 소화가 거의 일어나지 않고 영양소의 흡수만 이루어진다라고 배웠습니다. 다 기억나실 겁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영양소의 소화 과정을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중요하니까요. 만약에 콩밥이 입으로 들어왔다고 보면은 입에서는 타액을 통해서 전분이 텍스트린과 맥아당으로 변형이 되지요. 그 다음에 위장에서는 음식물이 그대로 넘어가서 일반 단백질이 짧은 다-, 단백질로 변형이 됩니다. 가장 주-, 중요한 장기의 기능 중에 하나인 이 소장은 입에서 변한 텍스트린과 맥아당이 포도당으로 바꾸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위장에서 단백질이 짧은 단백질로 변형된 것이 아미노산으로 변형이 되며 지방이 분해되는데요. 이것은 모노아실과 글리세롤 지방산으로 변형이 됩니다. 다 기억이 나실 겁니다. 대장에서는 식이섬유소만 어, 들어가는데요. 식이섬유소는 어, 입과 위장, 소장에서 전혀 소화 흡수가 되지 않고 대장까지 이동이 되는데, 그냥 이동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음식물의 인체에서 어, 불필요한 내용물들을 왼손 오른손으로 붙들고 대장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식이섬유를 건강식품 중에 하나로 잘 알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세 번째 시간으로서 소화와 흡수의 수업의 목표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건강한 식생활 영위를 위해서 소화기관과 소화과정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어, 수업의 목표를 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영양소의 흡수와 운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면은요, 영양소의 흡수 부위라든지 흡수 기전, 순환계를 통한 운반에 관련돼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흡수 기전은 물질이 세포나 조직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흡수 기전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주로 비타민, 미네랄과 같은 영양소의 체내 흡수를 우리가 흡수 기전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나는 소화와 흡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나 이러한 상식을 체크해보는 퀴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 가지 문제만 가지고 왔는데요. 단순 확산이란 저농도에서 고농도의 이동이다. 이게 과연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물론 틀린 말입니다. 삼투압작용에 있어 고농도가 저농도로 이동되는 게 자연적인 현상인데요. 이것을 우리가 단순 확산이라고 합니다. 저농도에서 고농도가 아니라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단순 확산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자연현상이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이번 시간에는 영양소의 흡수와 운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다시 총정리를 하다 보면 소화와 흡수는 소화기계라든지 소화관의 운동과 관련 호르몬, 소화 과정을 비롯해서 이번 시간에는 영양소의 흡수와 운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영양소의 흡수 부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구강이나 식도에서는 영양소의 흡수는 거의 없고요. 위에서는 수분과 소량의 알코올이 일부 흡수되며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영양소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다시피 소장에서 주로 흡수가 됩니다. 영양소는 그 종류에 따라서 흡수 부위의 차이가 있으며 흡수 기전도 다 다릅니다. 여기서 흡수 기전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요. 물질이 세포나 조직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흡수 기전이라 하고, 주로 비타민이나 미네랄과 같은 영양소가 체내에 흡수되는 과정을 우리가 흡수 기전이라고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소장의 흡수 능력은 신체의 영양 상태에 따라 적응력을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체내의 칼슘 보유량이 적으면 장에서의 칼슘 흡수량은 오토매틱형으로 증가되고 체내 칼슘이 충분히 양일 때에는 소장의 칼슘 흡수율은 저하됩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동적으로 적은 영양소를 흡수하려고 하는 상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명의의학백과라는 영상, 일 분짜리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음식물의 소화 과정을 이해하는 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물이 식도를 지나 위에 도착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육 초. 음식물이 위에 도착하면 위 내벽은 음식물을 잘게 부수어 죽과 같은 형태로 만든다. 세네 시간 후에는 소장에 도착하는데 여기서 음식물은 완전히 분해되고 영양분도 흡수된다. 흡수되지 않은 찌꺼기는 소화의 마지막 단계인 대장에 들어선다. 음식물 찌꺼기는 대장을 따라 서서히 이동하는데 이때 대장에서 수분이 재흡수된다. 건조해진 찌꺼기는 소화될 수 없는 섬유질이 대부분인데 이것이 바로 대변이 된다. 대변이 대장의 마지막 부분인 직장에 도착한 후 쌓이면 신경은 이 부분의 팽창을 감지해 언제 내보내야 할지 알리게 된다.
네, 음식물의 소화 과정을 간단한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해가 잘 됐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양소의 흡수 부위를 그림을 통해서 간단하게 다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요것이 그림 이 다시 육이 영양소의 흡수 부위를 설명한 내용인데요. 우리 인간의 소화기계는 크게 위와 소장과 대장, 직장으로 나누어졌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필수 아미노산인 영양소가 사십오 가지라고 우리가 배웠는데요. 거의 대부분의 영양소가 길이도 가장 길지만 소장에서 다 이루어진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장의 길이가 식도에서 항문까지가 칠에서 팔 미터 혹은 구 미터까지 된다라고 배웠는데 서양과 동양 사람들의 장의 길이는 이 미터 정도가 차이가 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음식물이 식도를 통해서 가장 먼저 위로 들어가면 위는 삼십 퍼센트의 물과 알코올의 이십 퍼센트가 흡수가 됩니다. 대부분의 영양소가 위장을 통해서 그 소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소장에서는 칼슘과 마그네슘, 철 이 흡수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원소 기호 전부 다 영양소 기호 전부 다 다 아시고 계시죠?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때 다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아, 포-, 단백질이 포도당으로 변형이 되고요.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비타민인데 물에 녹는 비타민을 우리가 수용성이라고 하고 물에 녹지 않는 비타민을 우리가 지용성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알코올이 소장에서 흡수가 되고, 그래서 알코올이 가장 먼저 반응이 오기 때문에 우리가, 어, 술을 뭐, 빈속에 마시면 가장 먼저 취기가 오는 이유가 위장에서 이십 퍼센트, 소장에서 팔십 퍼센트의 흡수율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아미노산, 그 다음에 지질, 그 다음에 수분, 나트륨, 칼륨, 비타민 비십이, 담즙이 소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이것을 외우기가 어렵다면은요, 어, 알코올과 나트륨, 칼륨, 산과 가스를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모든 영양소가 가장 많은 부위를 차지하고 있는 소장에서 흡수가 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대장에 대한 영상을 지난 시간에 봤는데요. 대장에서는 나트륨과 칼륨, 그 다음에 대부분의 수분이 어, 빠지고 산과 아, 가스가 부패가 됨으로써 만들어집니다. 직장에서는 아무 역할을 하지 않고요. 이 대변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 하면서 자동적으로 연동 운동에 의해서 이 항문으로 배출되는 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흡수 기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흡수 기전은 이거는 이제 영양소의 흡수 기전으로서 어, 알기 쉽게 그림으로서 먼저 설명을 하게 되면은요. 물질이 세포나 조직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흡수 기전이라고 하는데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 확산과 촉진 확산, 능동 수송인데 우리가 단어가 어려워서 어렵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해를 하면 상당히 쉽, 쉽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쉽게 되, 되리라고 봅니다. 흡수 기전은요, 소장 및 융모의 상피세포에서 이루어지는 영양소의 흡수는 단순 확산과 촉진 확산, 능동수송의 기전에 의하, 의한데요. 아, 그림에서처럼 동일한 상태에서 이동하는 영양소가 소장 점막을, 점막세포로 이동하는 것을 우리가 단순 확산이라고 하고, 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우리가 삼투압 작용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촉진 확산이라고 하고요. 나머지는 영양소가 에이티피라고 하는 저장소의 운반체에 의해서 능동으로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능동수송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에이티피라는 또 전문 용어가 나왔는데요. 에이티피는 에너지 저장 물질로서 분해되어 에너지를 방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에이티피는 여러분 에너지 저장 물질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흡수 기전으로서 세포나 조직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쉽게 설명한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하나하나 단순 확산, 촉진 확산, 능동 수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순 확산입니다. 먼저 단순 확산은 영양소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영양소 농도가 높은 관강, 점막 상피세포 밖을 우리가 관강이라고 하는데요. 발음이 어렵습니다. 관강으로부터 영양소 농도가 낮은 상피세포 내부로 영양소가 이동하는 흡수 기전을 말하는데요. 다시 얘기하면 상피세포 안팎의 농도 기울기에 의한 흡수로서 지질이나 수용성, 지용성 비타민, 대부분의 무기질의 흡수가 이에 해당됩니다. 일반적으로 높은 데서 중력에 의해서 낮은 쪽으로 영양소가 이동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 흡수의 형태를 우리가 단순 확산의 흡수 기전이라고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흡수 기전이죠. 두 번째는 이 촉진 확산인데요. 융모의 상피세포 안팎의 농도 기울기에 의해서 흡수되는 상태로서 단순 확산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지만 세포막의 흡수를 도와주는 여러 가지 운반체가 있어서 흡수 속도는 단순 확산보다 빠른데요. 단당류 가운데 과당의 흡수가 이에 해당됩니다. 아, 상당히 빠르게 흡수가 되는 형태를 우리가 촉진 확산이라고 합니다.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을 하는데 여기에는 중간에 교량적 역할을 하는 운반체를 어, 통해서 이동되는 확산 속도가 빠른 것을 우리가 촉진 확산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흡수 기전인 능동수송인데요. 수동과 능동의 차이 여러분 아시잖아요. 능동은 누군가에 의해서 강제로 움직여지는 상태를 우리가 능동적이라고 하듯이 능동수송은 인체의 필요에 따라서 융모의 상피세포 안팎의 영양소 농도 기울기와는 역행하여 농도가 낮은 소장 관강으로부터 농도가 높은 상피세포 내부의 영양소가 이동하는 흡수 기전을 이야기하는데요. 촉진 확산처럼 세포막의 흡수를 도와주는 여러 가지 운반체가 있고 <clears throat> 영양소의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이동하므로 에이티피가 필요한데요. 에이티피는 에너지 저장 물질을 에이티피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포도당, 갈락토스, 아미노산, 칼슘, 철, 비타민 비십이가 이 흡수에 해당됩니다. 능동수송이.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얘기하면 인체의 필요에 따라서 융모의 상피세포 안팎의 영양소 농도 기울기와는 반대로 역행하며 농도가 낮은 소장 관강으로부터 농도가 높은 상피세포 내부로 영양소가 이동하는 흡수기전을 우리 능동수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흡수기전 세 가지, 단순 확산과 촉진 확산과 능동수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자, 정리하는 의미에서 영양소의 흡수에 관련된 영상을 자, 이 분짜리 짧은 영상인데요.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국의 옥스퍼드 의과대학에서 일반인들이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영상이 있어서 같이 한번 보았습니다. 영양소의 흡수 과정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면 순환계를 통한 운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전문 용어 순환계가 나오는데요. 사람의 혈액과 림프액 등의 체액 흐름을 담당하며 생명활동에 꼭 필요한 것을 우리가 순환계라고 하는데요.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가 순환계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물에 녹는, 즉 수용성 영양소를 담당하는 문맥 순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용성 영양소, 즉 물에 녹지 않는 영양소를 담당하는 림프관 순환이 있는데요. 문맥과 림프관 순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맥 순환은요, 수용성 영양소들은 융모의 상피세포를 통과하여 융모 내의 모세혈관으로 들어가 문맥을 통해 간으로 들어, 들어가는데, 다음 장에 그림이 크게 있으니까 그림을 보면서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림프관 순환인데요. 물에 녹지 않는 지용성 영양소들은 융모 내 림프관을 통해서 흉관으로 들어가 대정맥을 통해서 결국 혈류에 합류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림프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순환계를 통한 우리가 혈관을 통해서 운환, 운반이 되는 것은 문맥과 림프관이 두 가지로 나누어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소장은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이백 제곱미터 크기의 융모로 되어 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모든 혈관에는 이 정맥과 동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림에서 이 빨간색과 이 파란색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이 동맥은 이 산소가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동맥이라고 하고, 산소를 장기에 전달을 하고 산소를 놓고 나오는 것을 우리가 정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강도를 만났을 때 칼에 찔려도 이 동맥을 찔리면 이 사람이 빨리 죽고, 이 정맥, 대정맥이라 그래도 많은 피를 나더라도 정맥을 찔리게 되면은 그래도 살 가망성이 조금 높은 이유가 바로 산소가 있고 없고를 차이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혈관의 융모를 통해서 들어온, 이 혈관에 들어온 영양소들이 수용성과 지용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얘기하면 물에 녹는 것과 물에 녹지 않는 것이 있는데, 이 물에 녹는 것은 이 모세혈관을 통해서 바로 들어오는데요. 단당류나 아미노산, 무기질, 수용성 비타민이 모세혈관을 통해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유미관이라고 얘기하는 곳을 통해서 요 노란색 부분인데요. 요것은 지용성 비타민, 즉 물에 녹지 않는 지용성 비타민이라든지 지방이라든지 지방산 글리세롤은 이 유미관을 통해서 영양소가 전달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이제 융모인데요. 소장이 전부 다 융모로 되어 있고요. 육에서 칠 미터, 아, 이백 제곱미터의 많은, 엄청나게 많은 넓은 양이 이 융모로 되어 있어서 거의 대부분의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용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심장은요. 심장은 이 대동맥을 통해서 혈액이 나가니까 팔을 통해서 산소를 잡아들고 배출이 되는 것을 동맥이라고 하고요. 이 들어오는 것을 이제 그 정맥이라고 하는데, 대동맥을 통해서 심장을 통해서 들어오면 모든 혈-, 혈액으로 동맥이 전달돼서 소장을 통해서 림프관을 통해서 문맥을 통해서 다시 간으로 영양소가 들어와서, 다시 얘기하면은 이 산소를 전달한 피가 다시 심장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심장을 통해서 배출되는 대동맥은 온몸으로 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산소가 전달이 되고요. 이것은 간 문맥을 통해서 림프관을 통해서 소장을 통해서 장간막 정맥으로 들어오는 역할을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이해를 했으리라고 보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문맥과 림프관이 과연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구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맥은 위나 소장, 췌장, 비장 및 담낭에서 나오는 정맥혈을 모아서 간으로 향하는 혈관으로서 간문맥이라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 림프관인데요. 지용성 영양소를 담당하는 것으로서 림프관은 전신에 퍼져 있으며 정맥계의 모세혈관이 수거되지 못한 조직액을 모아서 대정맥으로 되돌리는 역할을 합니다. 림프관은 동맥계와는 연결되어 있지 않고 조직으로부터 시작되는데요. 동맥을 통해 신체의 각 장기로 들어간 혈액은 그 일부가 조직의 세포 사이로 들어가서 조직의 대사물질과 혼합되어 조직액을 형성합니다. 대부분의 조직액은 다시 모세혈관에 흡수되어 정맥으로 들어가는데요. 일부는 림프액이라는 별개의 통로에 의해서 운반됩니다. 림프관은 결합 조직 속의 모세 림프관에서 시작하여 많은 가지가 모여 굵은 림프관이 되고 다시 이것들이 모여 굵은 줄기를 형성한 후 대정맥에 합류되는데요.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서 우리가 인조인간을 만든다고 해도 인간은 도저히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만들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알면 알수록 진짜 신비감과 그 놀라움, 조물주의 놀라움을 다시 한번 일깨울 수 있는 어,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림프계에 관련된 영상을 내 몸 둘러보기라는 주제의 영상으로서 사 분짜리 영상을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약 백조 개의 세포가 있는데 이들은 하루에도 엄청난 양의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건 우리 몸 안에 촘촘한 그물망처럼 퍼져 있는 림프계 덕분인데요. 림프계는 노폐물을 제거함과 동시에 외부에서 침투한 바이러스나 세균과 싸우는 우리 몸의 파수꾼입니다. 때문에 혈액순환만큼이나 림프액의 순환은 우리 건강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림프구의 생성과 순환을 담당하는 모든 기관을 합쳐 림프계라고 하는데, 이 림프계에는 림프액과 림프관, 림프절, 그리고 면역세포를 만들고 조절하는 골수와 임무를 마친 면역세포를 파괴하는 비장, 그리고 입으로 들어온 병균을 일차적으로 방어하는 편도선 등이 포함됩니다. 먼저 림프액에 대해서 살펴보면, 림프액은 연노란색을 띠는 액체로 흔히 상처 났을 때 나오는 진물을 말하는데요.
온몸에 거미줄처럼 뻗어있는 림프관을 통해 순환되며 혈액이 운반하지 못하는 노폐물, 즉 커다란 지방과 단백질 덩어리를 운반해 최종적으로 심장에 들어가는 혈액, 즉 정맥에 이 노폐물을 전달합니다. 림프액과 비슷한 혈액은 심장의 펌프 기능을 통해 힘차게 움직이지만 림프액은 주변 근육에 의해서 천천히 움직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운동을 하면 근육의 움직임이 활발해져 림프액의 순환도 더욱 수월해지기 때문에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림프액 속에는 림프구라고 하는 우리 몸의 방어물질이 있는데요. 림프구는 모세혈관처럼 생긴 림프관을 타고 흐르다가 마치 휴게소처럼 림프관 중간중간에 있는 림프절에서 세균과 바이러스를 파괴합니다. 아주 작은 강낭콩처럼 생긴 림프절은 우리 몸속에 약 오백 개에서 육백 개 정도 존재하는데 특히 겨드랑이, 사타구니, 목, 그리고 귀의 뒤쪽 부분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이 안에는 면역세포인 림프구와 백혈구가 많이 있어서 외부에서 침입한 세균과 바이러스의 전쟁터가 되곤 하는데요. 감기나 편도선염에 걸렸을 때 목이 붓는 이유가 바로 이 림프절에서 바이러스와 면역세포가 싸우기 때문입니다. 림프계는 체내의 노폐물 운반과 면역 기능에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이 림프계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림프액이 정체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피부를 눌렀을 때 누른 부위가 원상태로 빨리 돌아오지 않으면 림프 부종을 의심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림프 순환 장애는 선천적으로 생길 수도 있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나 무리한 운동, 심부전과 같은 순환기계 질환, 혹은 암수술 이후에 이 차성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림프 부종이 생겼을 때 증세가 경미하다면 심장보다 높게 해당 부위를 거꾸로 놓으면 증상 호전에 도움이 됩니다. 림프 부종이 수술 직후에 생겼거나 이미 많이 진행됐을 경우에는 마사지나 압박 붕대법, 압박 스타킹 등의 전문적인 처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본인의 림프 부종이 어떤 경우인지 빨리 파악하는 것이 필수이며 평소에 사지의 무거움이나 피로를 자주 느낀다면 꽉 조이는 옷이나 액세서리를 피하고 다리를 꼬지 않으며 한 자세로 오래 앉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서울 아산병원에서 그 제작한 림프계에 관련된 영상을 우리가 봤습니다. 이것으로써 오늘 강의 내용을 요약을 하면요. 세 시간에 걸쳐서 소화와 흡수에 관련돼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첫 번째는 소화기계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소화관의 운동과 관련 호르몬, 그 다음에 소화 과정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시간에는 영양소의 흡수와 운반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 수업 받느라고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소화와 흡수를 떠나서 탄수화물에 관련돼서 본격적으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수업 받느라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